네, 폴링! 폴링 끝나고 바로 입질 좋았습니다. 확실해요, 입질이. 안녕하세요, 루프스입니다. 여기는 신기지고요. 전수면 송어 플라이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상류 송어 전용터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제방권까지 전수면에 지금 송어가 좀 방류가 돼 있어서 재미있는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패턴을 사용해서 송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첫 캐스팅에 입질이 바로 들어왔어요. 예. 역시 야생성이 살아있어가지고 입질이 뭐 확실합니다. 예. 와, 예, 힘도 좋고, 예, 조용히 첫 캐스팅을 했는데 바로 나와줬습니다. 야, 우후. 예. 야, 예. 첫 수가 올라왔네요. 예. 리치패턴, 샤기 리치패턴 물고 올라왔습니다. 야, 멋져요. 네, 탐색용으로 사용했던 리치패턴 바로 반응하네요. 네, 기대가 됩니다.
네, 현재 오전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기온이 한 11도 정도 나오고요. 수온도 약 10.5도, 아주 기온하고 수온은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약간 날씨는 좀 흐렸고요. 바람도 불고 그렇습니다. 신기지에 지금 송어 전용터에 송어 개체수가 제일 많고요. 지금 그 아래쪽 하류에는 지금 약간 일부가 방류가 되어 있는데 아주 활성도가 좋은 상태입니다. 송어들이 보통 저수지 송어들은 1월부터 한 3월까지 이제 산란 시기에 돌입을 해요. 그래서 저수지 곳곳 가해 쉘로권에는 알짜리를 들고 이제 산란 준비들을 하는 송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송어들이 지금 물가로 나와 있는 개체수도 있고, 또는 깊은 수심에서 이제 또 회유하는 무지개 송어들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좀 탐색을 해보면서 어디에서 주로 나오는지 그런 거를 좀 유념해 가면서 낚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 입질이 들어올지 몰라요. 지금 rise는 안 보이는데 물 속에서 회유하는 개체들이 많기 때문에 언제 입질이 들어올지 모릅니다. 지금 인디케이터 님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Turn falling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입질도 제일 잘 그때 들어오고요. 입질 없으면은 액션을 주면서 retrieve 하면서 액션을 주면서 또 입질을 유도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할까 합니다. 어우, 아, 놓쳤네. 네, rise도 지금 서서히 좀 보이네요. 활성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수면에서 해체하는 깔따구들, 먹으려고 지금 rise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신기지 같은 경우는 이제 3월에 접어들면은 드라이 낚시도 잘 돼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지금 상류 송어 전용터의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마리수 낚시를 원하시면은 송어 전용터에서 하시면 좋고, 낱말이지만 좀 야생성을 느끼면서 플라이 낚시를 해보시고 싶으면은, 하류 쪽으로 오시면은, 아주 분위기가 다릅니다. 시야도 탁 트여 있고 송어들 활성도가 좋아서 입질이 들어올 때는 뭐 깔짝거리는 입질이 없어요. 쑥쑥 끌고 들어가고 굉장히 활성도가 좋습니다. 단지 이제 개체수가 수면적에 비해서 좀 적기 때문에, 또 회유도 많이 하고 그래서, 바로바로 입질이 들어오진 않고 탐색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금 전에 입질이 한 두 번 있었는데 허챔질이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홀링, 홀링 끝나고 바로 입질 들어왔습니다. 확실해요, 입질이. 어이구, 자고 나가는 힘이 아주 대단하네요.
야, 또 있지. 아, 우. 수심 한 2m권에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야, 깨끗해요. 마라부리치, 예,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활성도가 좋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딴 데 쳐다보는 동안 입질이 왔어요. 캐스팅 후 폴링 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데, 예, 딴 데 쳐다보고 있는데 쏙 들어갔었습니다, 방금. 아, 인디케이터 님핑은 캐스팅 한 다음에 이제, 또 왔죠? 예. 폴링이 끝난 그 시점에서 입질이 가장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예, 아주 활성도가 오늘 뭐 최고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오, 지금 보면은 산란기가 되다 보니까 배가 아주 볼록해요. 포란을 해서. 아우, 아우. 다시 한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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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약간 기다렸다가 줄이 확실해질 때 수술했습니다. 야, 예, 깨끗합니다. 야.
예, 폴링하는 과정에서 물고 쬐습니다. 야, 이거. 와. 예. 자동으로 릴리즈 됐네요. 아, 한동안 입질이 없었는데, 와, 갑자기 폴링 중에 입질이 딱 들어왔습니다. 언제 입질이 들어올지 몰라요. 네. 회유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나가는 고기가 갑자기 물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역시 이번에도 보셨겠지만 던지고 나서 폴링 딱 일어나는 과정에 아마 덤폴링 끝나고 딱 멈췄을 때 입질이 들어왔을 거예요. 쑥 빨려 들어가는 입질. 아, 좋았어요. 우와, 우후. 아, 깨끗하네요.
역시. 뭐 rise가 있어서 금방에다가 딱 캐스팅을 했는데 바로 물고 나왔습니다. 역시 예상한 대로 그 자리에 있었어요. 오늘 활성도 최고네요. 예. UV 추스킨 라바. 너무 좋네요. 예. UV 츄위스킨 라바. 입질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라바패턴 님프낚시 아주 장점이 입질이 아주 굉장히 시원하다는 거예요.
심심하지 않게 계속 나오네요. 같은 자리에 계속 던지기보다는 새로운 자리에다가 던져서 경계심이 없는, 경계심이 좀 약한 개체들이 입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요령일 것 같습니다. 짜! 야생화가 많이 돼서 아주 파이팅이 넘칩니다. 오늘 신기지 전수면에서 플라이 낚시를 좀 해봤는데요. 예, 입질도 시원시원하고, 패턴도 뭐 크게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반응을 해주네요. 정말 멋진 곳입니다.